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정말 강한 나무는 세찬 태풍에도 살아있습니다. 설사 나무가지는 부러졌어도 뿌리가 깊어서 남아있습니다. 봄이 되면 다시 새순이 나고 나무가 자라기 시작합니다. 뿌리가 약하면 강한 바람이 불면 뿌리까지 뽑혀서 영영이 살지 못합니다. 영원히 살 수가 없어요. 끝난 것입니다. 죽어버린 것이죠. 이와 같이 자신의 철학과 사상이 약한 사람은 환란의 비바람과 눈보라가 불면 금방 마음이 무너져 버립니다. 약하면 넘어집니다. 신념과 정신이 강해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올바른 사상과 정신의 뿌리가 강해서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